오늘은 그 새로 만든 수족관이죠. 여기서 이제 신기한 거 <laughs> 이제 발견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. 지금 공기방울 보이시죠? 공기방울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. 이거 어디서 나오는 공기방울인지 모르겠는데 그릇에서 나오네요. 그릇에서 아주 작은 공기방울이 올라오고 있어요. 신기하죠? 그래서 뭐 산소라든지 뭔가 이렇게 차 있다가 이제 그게 빠져나가는 거겠죠? 그릇에서. 아니면 아래에 있는 그 흙에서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게 흙이 굉장히 고급 흙이잖아요. soil powder잖아요. 그래서 흔들면 산소 같은 게 올라가더라고요. 희한했어요. 확실히 soil powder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래 쓰시는 분들이 soil powder 쓰시는 분이 꽤 있어요. 생각보다 고수죠. 고수분들 중에 이제 soil powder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냥 모래사 쓰시는 분도, 그러니까 흙사 쓰시는 분도 있는데, soil powder 쓰시는, 그러니까 좀 이제 좀 하드코어 하는 그 약간 그런 분도 있어요. 다 쓰는 건 아닌데 가끔씩 이제 쓰시는 분이 있다. 이게 좋은 게 이렇게 pH를 따로 맞출 필요가 없어서 일정한 그런 것도 되고, 이제 이런 풀 같은 게 잘 자라기 때문에 이제 신경 쓸 일이 없죠. 아무래도 이제 흙사나 뭐 다른 이제 재사용 가능한 흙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. 박테리아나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환경적인 것 때문에 갑자기 한 번에 급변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가공돼서 나오기 때문에 일정해서 뭐 진짜 제품이 안 좋지 않은 이상 그러더라고요. 별거 아닌데 그냥 찍어보네요. 많이 좋아졌죠? 상태가 이제 약간 이제 개판난 상태에서 약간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베타가 이제 조금 안정을 찾았고, 이제 다슬기를 좀 덜 괴롭히네요. 너무 심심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혼자 있으니까 심심해서.
완전히 쓰레기장이죠. 천천히 하면 좋은데 이게 얼기설기 돼 있어서 좀 풀기가 귀찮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막 대충 묶어다 이렇게 해놓았더니 개판 났죠. 근데 얘네들이 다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지네들이 알아서 풀릴 수 있는 데까지 지네들이 알아서 풀르고 성장하고 그럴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이제 대충 조화를 이루고, 그 흙이 소일이 흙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자라는 것도 굉장히 잘 자라면서 잘 움켜 잡을 것 같아요. 모래 같은 거는 이제 영양분이 하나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흙으로 인식을 안 하고 대충 잘 잡지 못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황토불은 바로 잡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흙이니까, 흙 자체니까. 새우들도 껍질을 누가 벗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새우도 이제 조금 자리를 잡고 일을 하고 있죠. 본격적으로. 가장 중요한 거가 일하는 거죠. 먹고 사는 거. 처음에 이제 환경이 바뀌면 일을 잘 못하니까. 근데 새우 같은 경우에 이제 환수할 때 조심해야 돼요. 이게 생이새우라서 그런 환경적인, 영향은 잘 안 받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받는데 새우들은 이제 물에 굉장히 민감해요. 그래서 막 크는 애들도 조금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. 이 스마트폰이 이제 손으로 들고 있어서 흔들리는데, 이제 미래의 스마트폰은 흔들림을 이제 완전히 제거하는 그런 시스템도 있겠죠. 아쉽죠. 많이 좋아졌어요. 베타도 멋있어진 것 같아요. 베타가. 처음에는 추워서 얼굴이 하얘했는데 요즘에 이제 며칠 먹었더니 상태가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. 또 찍으니까 절로 가네. <laughs> 저기 막 어떤 거 비치는 게 있으면 무조건 저렇게 하더라고요. 다 빼줘도 마찬가지고 뭔가 비친다 싶으면 이제 얘만 있어서 외로운 것 같아서 제브라를 넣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고민 중은 아니고.
계속 기포는 나오죠? 이런 재미 같아요. 꼭 2탄 같죠? 2탄. 2탄이 저렇게 됐는데. 2탄을 만약에 저기 진짜 성분이 2탄이면 비료가 되겠죠? 2탄을 넣어준 게 아니라 도자기에서 자체적으로 나온 2탄이면, 그쵸? 어떻게 이제 소일과, 그쵸? 소일의 그것과 물과 공간이 만나서 2탄을 생성한다. 그리고 새로운 방법이죠. 새로운 방법. 위에서 바라보면 그릇에 이렇게 하얀 게 서클처럼 보여요. 하얀 서클, 이렇게 보여요. 서클. 보이시죠? 하얀 서클이 굉장히 이제 눈에 딱 띄어요. 밝게. 너무 밝다, 이거는. 어떻게 이렇게 딱 눈으로 보면 굉장히 서클이 굉장히 눈에 딱 띄는데, 모르겠어요. <laughs> 얘가 바닥에서 이렇게 호기심 많아서 이것저것 다 보더라고요. 아, 저기 바닥에 있는 비치는 거 저거 하고 있구나. 얘네들 이제 다슬기들은, 아이고, 초점이 안 맞지? 이렇게 됐다. 다슬기들은 낮에는 이렇게 하고 밤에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슬기 잡으시는 분들이 사망하잖아요. 밤에 잡다 보니까 이제 불법이잖아요. 원래 다슬기 채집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. 근데 이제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데 들어가니까 불법이고, 그쵸? 그냥 잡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대량으로 잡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몰래 잡고 하다 보면 이제 저체온증에 걸리거나 혼자 들어가니까, 그쵸? 심장마비 걸리거나 그래서 많이 사망하신다고 그러네요. 다슬기 좋다고 차라리 딴 걸 먹지, 그쵸? 한번 꽂히면 저희 나라 그냥 저거 하잖아요. 저 멀리서 이제 열심히 새우가 일을 하고 있죠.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새우 같은 거 이렇게 관심이 없어요. 관심이 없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새우를 너무 좋아하셔서 한번 키워보고 싶었어요.
너무 이제 실패를 많이 하니까 키웠다고 하면 저 새우가 다 잡아먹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먹이용으로 이제 키우다 보니까 한 마리씩 없어지니까 어머니께서 서운하신 거죠. 그래서 이제 사다 놓았죠. <laughs> 별거 없죠. 근데 정작 되게 웃긴 거는 새우가 안 보이는 거지. 그쵸? 이렇게 멋있는 수족관에서는 새우가 진짜 딱 눈에 띄잖아요. CS 새우라고 해서 바다 새우들은 눈에 굉장히 띄거든요. 근데 이제 민물 새우들은 조그마니까 눈에 잘 안 띄어. <laughs> 그 보호색 있잖아요. 보호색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숨어 다니니까 그런 것 같아요, 결론은. 여기서가 이제 원래는 줄새우를 합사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줄새우들이 육식성이에요. 너무 잘 먹어서 놓자마자 이제 생이새우들 다 이제 싹쓸이 할 것 같아서, 잡아먹을 것 같아서 합사를 못하고 있네요. 그리고 지식인에도 이제 합쳐놓으면 잡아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그냥 저희 수족관 만들고 이제 안정화된 상태에서 이제 저 기포 나오는 거 신기해서 이렇게 올려봐요. 예전에도 이제 단지 같은 거 올려놓으면 저렇게 넣어놓으면 저렇게 되더라고요. 이게 제가 어릴 때 했던 거예요. 어릴 때 이미 이제 수족관을 길렀기 때문에 했던 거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조금 모스를 조금 더 사다 놓을까 뭐 그런 생각도 있긴 한데, 이 모스가 번지면 그럴 필요가 없겠죠. 근데 지금 잘 살지 안 살지 몰라서 모르겠어요. 잘 클 것 같기도 한데 그건 두고 봐야죠. 아무튼 오늘까지는 지금 모스가 잘 살아있고 일단 공기 주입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공기 주입 없이는 안 되고, 그쵸? 이렇게 일하는 일꾼도 필요하고, 그쵸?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